말씀은 사도행전 9장 1절부터 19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시니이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네, 오늘은 사도행전 9장 1절부터 19절 상반절의 말씀을 가지고 빛 가운데 만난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먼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 있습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우리가 읽은 1절과 2절 이 구절에 중요한 접속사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한글 성경에 번역되지 않았는데 그러나라고 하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앞의 내용과는 반대되는 내용이 이제 나올 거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럼 앞에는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예루살렘에서의 박해로 인해서 다른 지역으로 도망갔습니다. 성령에 이끌려 움직였지만 사실 그 시작은 박해를 피해 도망간 거였어요. 빌립은 성령께서 그를 사용을 하시는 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그는 그냥 박해가 너무나 위험하고 무서웠기 때문에 그는 다른 지역으로 갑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갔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그 다음에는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납니다. 또 그에게 성경을 설명해주며 복음을 전하고 또 그가 세례를 받습니다. 아소도 지역의 여러 성을 돌아다니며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다가 가이사랴에 이르게 됐다고 우리는 앞에 있는 본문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빌립이 대단하고 무언가 뛰어나고 그가 어떤 하나님 앞에 정말 대단한 신앙과 믿음으로 나아갔다라는 기록이 아니라 성령께서 도망가는 그를 사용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핍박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하나의 모습이지 하나님이 능력이 없고 힘이 없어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그대로 내버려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의 역사의 8장의 사역들이 끝이 나고 9장에서는 그러나라는 접속사를 사용하면서 장면이 전환됩니다. 스데반을 죽였던 사울은 여전히 살기와 위협이 등등하여 그리스도인을 결박하고 예루살렘으로 잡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요청하는데 이게 뭐냐면 그 당시 대제사장은 산헤드린의 회장으로서 외국으로 도피한 유대인을 본국으로 송환을 요구할 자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위임장을 받아서 도망간 자들을 잡아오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권한은 로마 황제도 인정한 권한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막강한 권력이었습니다.
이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는데, 다메섹이 어떤 곳이냐면 예루살렘으로부터 대략 한 250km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를 가야 되는 거리였거든요. 근데 왜 사울이 다메섹으로 갔는가를 한번 살펴보면, 그 당시 다메섹이라고 하는 지역은 상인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무역적 교차로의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그러니까 오고 퍼지고 하는 곳이었었어요. 그래서 사울이 생각하기에, 야, 만약에 복음 전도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일으켰던 그 부흥, 산헤드린 공회에서 아무리 그들을 겁박하고 찍어 누르려고 해도 그들이 복음을 전하면 3,000명이 돌아오고 5,000명이 돌아왔던 이 부흥의 이 역사가 만약에 다메섹에서 이루어진다면, 그래서 그곳에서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이 로마의 세계 곳곳으로 만약에 퍼지게 된다면 이건 막을 수가 없다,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멀리 떨어진 다메섹으로 공문을 가지고 출발합니다. 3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사울은 이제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그리스도인을 잡아 죽이기 위해 갑니다. 근데 그러던 도중에 하늘로부터 빛이 임하여 자신을 둘렀는데 그 빛이 얼마나 밝았는지 그 빛에 압도되어서 땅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때 시간이 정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사도행전 22장 6절과 26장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13절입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중에 자신이 예수님을 만난 때를 회상하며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정오이기 때문에 해가 가장 뜨거울 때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의 사람들은 이때 활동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바울은 너무너무 급한 거예요. 지금 쉴 때가 아닌 거예요. 태양 뜨겁다고 지금 쉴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정오의 뜨거운 태양을 맞으면서 달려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자연적으로는 그때보다 태양빛이 더 뜨거울 수 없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더 큰 빛이 자기를 둘러 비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자연적인 빛이 자기를 둘러 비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에게서 나타나는 그 영광의 빛이 사울 앞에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지금 사울은 너무너무 혼란스럽습니다. 누구인지도 모르겠고 누가 자기를 박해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에게 일어난 상황이 너무 두렵고 무섭습니다. 당황한 사울은 누구인지도 모르는 존재에게 주여라고 말하며 누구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정확하게 드러내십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 말을 들은 사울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사실 사울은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적도 없고 예수님을 직접 박해한 적도 없습니다. 그는 그저 예수님에 대해서 전해 들었죠. 그가 나사렛 출신인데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준 율법을 무시하는 자다. 안식일에도 율법을 무시했고 바리새인들과도 부딪혔는데 항상 그 율법을 무시하며 지냈던 자다라고 하면서 이 예수라고 하는 자는 이단이고 그를 따르는 자들도 이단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만약에 사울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다니지 않았으면 그러면 사울은 그리스도를 박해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네가 나를 박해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괴롭히고 죽이고 이랬던 것을 이야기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부터 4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의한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사울은 율법에 대해서 누구보다 열심히였어요. 학문도 뛰어났고 율법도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뭘 박해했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 도를 박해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도를 박해하니까 그 도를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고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결박하여 옥에 가두는 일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박해하는 것보다 도를 박해하는 것이 더 먼저였다는 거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나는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으로서는 율법을 온전하게 지킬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몰랐던 사울은 예수님이 그저 율법을 무시한다라고만 생각하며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다닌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네가 나를 핍박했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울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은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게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으리라 하셨고, 살기와 위협이 등등하여 다메섹으로 달려가던 바울은 다른 사람 손에 부축되어 다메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람을 기다리며 3일 동안 앞을 보지 못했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잘 보면 앞을 보는 거는 못했다고 표현을 하지만 먹지도 마시지도 않은 건 하지 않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생각하기로는 예수님을 이단이라고 생각하며 그리스도인들을 정말로 여호와 신앙의 열심으로 잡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은 자신에게 나타나셨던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과 구약의 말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비교하면서 그저 법조문으로서의 율법에 고정되어져 있고 굳어져 있던 자신의 마음과 신앙이 하나님의 사랑과 본뜻을 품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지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눈은 멀어서 육신의 눈은 볼 수 없었지만 영적인 눈은 밝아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보는 시간들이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먹지 않아서 육신으로는 배고팠을지 몰라도 그는 영적으로 배불리 먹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3일 뒤에 아나니아가 와서 그에게 안수했을 때 그가 바로 세례를 받을 수 있었던 거죠. 아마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성경적 지식과 율법적 지식이 새롭게 정리되는 시간이었을 거고, 자신의 죄악됨과 추악함을 마주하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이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사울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때 예수님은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아나니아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인데, 사도행전 22장 12절을 보면 아나니아는 경건하여 다메섹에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건한 주의 제자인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즉각적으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말한 것과는 굉장히 상반되죠. 그렇다고 사울은 율법적 지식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신앙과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어떤 차이가 있었죠? 예수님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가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으로 가라라고 하는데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라고 하는 건 문제가 있죠. 아나니아는 경건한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사울은 도망가고 피해야 할 사람이지 만나러 갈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머뭇거리는 아나니아에게 예수님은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가야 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예수님은 사울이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도하기 위해서 자신이 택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아나니아는 사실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발걸음을 옮겨 순종하였고 형제 사울아라고 부르며 안수했습니다. 형제라고 호칭을 한 것은 그가 이제 믿음의 형제요 신앙 공동체의 일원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하나의 표현입니다. 아마도 아나니아는 그 마음속에 아직 잘 인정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순종함으로 어떻게 합니까? 그를 형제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감정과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아마 이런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긍휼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그가 어떤 행동을 해야 그 마음이 생기고 그가 어떤 옳은 행실을 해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직 어떠한 행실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박해했던 그를 신앙의 공동체로 받아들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긍휼입니다. 18절을 보니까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긍휼의 마음으로 안수하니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긍휼을 베풀었고 바울은 그 긍휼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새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이제는 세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존재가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때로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어렵고 힘들 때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찾아오나 라고 하지만 그 시련이 우리에게 우리의 존재를 바꾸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빛 가운데 나아간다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어두움에 있었던 자는 밝은 빛으로 나가면 부끄럽습니다. 피하고 싶습니다. 도망치고 싶고 벗어나고 싶습니다. 그저 그냥 나와 비슷한 어두움 속에 거하면서 마음 편안하게 있고 싶습니다. 그것이 사람의 본질입니다. 그러나 빛 가운데 나아가게 된다면 부끄럽게 될지라도 혹은 눈이 멀게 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앞에서 우리는 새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이전에 살던 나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그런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